짜마 짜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를 얻었어요. 무슨 좋은 기회냐? 저도 좋고 여러분들한테도 재미있는 그리고 쉬운 전혀 귀찮지 않은 게임을 하나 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기회가 돼가지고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심포니 오브 에픽이라는 게임이에요. 자, 여러분들 요즘에 이제 막 이런저런 게임 뭐 많이들 하시는데 사실 결국에 뭐 자동전투다 뭐다 해도 결국에는 시간을 쏟기는 해야 되잖아요. 방치형 알피지라는 느낌이 굉장히 있죠. 그래서 시간이 너무 바쁜데 이런저런 거 이제 육성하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전략하는 그런 맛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캐릭터들이 자동 전투를 시키지만 이 캐릭터를 어디에 배치하느냐, 어떻게 전략을 세우느냐, 전략을 세워서 편성을 해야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구월 일일에 처음 사전 예약을 시작을 했는데 추석 연휴에 빠른 입소문을 통해서 백만 명을 훌쩍 뛰어넘었다고 합니다. 지금 사전 예약 수가. 우리 같이 한번 이렇게 예쁜 일러스트도 구경하고 어떤 예쁜 캐릭터들이 있는지 우리 다 같이 한번 또 구경을 같이 해보도록 해요. 그 전에 잠깐 심포니 오브 에픽 광고한 사람이 저 말고 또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자그마치 또 연예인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는 이 짬타수아 홍보 모델은 누구인가? 바로 이분입니다. 너무 클래스가 높아져 버렸어.
신분 차이, 권력도 자본도 시간도 없는 난 어떻게 해야 더 성장할 수 있는 거니?
어느새 갑자기 강해지는 RPG 심포니 오브 에픽.
보셨죠?
어, 지금 바로 다운로드 하세요.
자, 봤지? 어, 이거 이런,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권상우입니다. 어느새 갑자기 강해지는 RPG 심포니 오브 에픽 모델을 맡게 되어서 기쁩니다.
권상우님이랑 같이 촬영하면 오징어 여자 된다고?
게임적인 요소를 절묘하게 대단하다고 생각했고
<laughs> 오징어 여자. 오징어 여자가 돼버린다 이 말이야? 나도 그래도 디엘씨 받으면은 몰라. 알겠니?
심포니 오브 에픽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꼭 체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나도 해야지.
마지막
심포니 오브 에픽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어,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세요.
아니 왜 나도 할 수 있잖아!
감사합니다.
어, 나도 똑같은 지금 홍보하는 홍보 모델, 나 홍보 스트리머 같은 선상인 거야. 뭐가 문제지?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나도 해야 돼. 심포니 오브 에픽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어, 여러분들 항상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하루의 마지막은 꼭 심포니 오브 에픽과 함께 하세요. <laughs> 나 너무 잘했던 것 같아 방금. 완전 너무 훌륭했던 것 같아. 자, 무슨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지금. 무슨 광고주님이 지금 어 이게 아닌데 무슨 뭐 이런 말을 해? 전혀 그렇지 않아. 그쵸? 어 지금 굉장히 마음에 드시죠? <laughs> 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슬슬 게임을 그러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제 전투를 이렇게 시작하면은 캐릭터들이 이렇게 있어요. 줄을 세워가지고 캐릭터들을 어디에다가 배치를 할 건지 항상 이렇게 탱커를 앞에 두고 이렇게 원거리를 뒤에 두고 힐러를 중앙에, 얘가 이제 법사 전체 딜러인데 얘는 중앙에 전략을 세워서 게임을 해야 된다 이 말이야.
빨리 계시록을 활성화하여 에테르의 문을 개방하세요.
짬타수아님? 어, 제가 이제 사령관이에요. 이 캐릭터들이 저보고 정신 차리라고 이렇게 막 깨웁니다.
알겠습니다. 라파엘, 루녹스를 부탁합니다.
라파엘라, 루녹스를 부탁합니다.
함께 도와주십시오.
음, 알겠다. 내 친히 사령관으로서 너를 도와주도록 하지.
오해하지 마, 티그리엘. 난 그런 일에 관심 없어.
오호호호. 이 녀석 굉장히 일러스트가, 오, 아니 일러스트가 너무 훌륭한걸.
이건 단지 이 세상을 짜내는 너에 대한 복수야.
혹시 이거 앨리스는 못 쓰나? 나 앨리스 쓰고 싶은데 너무 마음에 드는걸?
지금 이 상황까지 온 건 다 너희들 잘못이라고. 루녹스도 그렇고 티그리엘 너도, 그리고 너!
어? 나는 왜? 난 오늘 처음이야. 왜 내 잘못이야? 이 친구 남 탓하는 게 좀 극혐이네. 정치질 좀 하는데 이 친구 정치를 좀 치는데?
당신을 돕는 건 제겐 영광입니다.
업그레이드 하면 이렇게 레벨이 올라요. 물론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편하게 레벨업이 됩니다. 아주 편하죠? 빠른 장착하면 이제 장비 같은 것도 그냥 자기 혼자서 뿅뿅 차버리는, 아주 귀찮은 걸 싫어하는 저 같은 시간이 없고 귀찮은 걸 싫어하는 사람들한테 정말 안성맞춤이에요.
하이, 무슨 재밌는 일이라도 있어?
음, 이 게임이 제일 재밌는 일이지, 레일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와?
시간이 없어. 젠장.
그런데 일러스트가 되게 명암이 진짜 막 있고 되게 부드럽지 않아요?
당신이 계시록과 제일 가까우니 빨리 에테르의 문을 개방하십시오.
나 요즘에 이제 약간 원색 계열의 그런 일러스트가 되게 많았는데 색감이 부드러운 일러스트 보니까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짬타수아, 당신이 계시록과 제일 가까우니, 아니 지금 사령관한테 일을 시키는 거야? 웃기고 있네. 아니 너 눈을 왜 그렇게 떠 나한테 지금? 마지막으로 우리를 지휘해줘. 참, 이렇게 해달라는 게 많아? 알았어, 내 친히 해주도록 하지. 오토를 끄겠습니다.
피, 더 많은 피를 원.
잠깐만. 예!
용기를 내보세요.
그렇지, 힐서 용기를 내보세요. 뭐야,
짜릿함을 느끼고 싶다면 언제든지
아직 궁도 안 썼는데 레벨로 찍어 눌러버렸네. <laughs> 앨리스는 몇 번 발악하다 쓰러집니다. 그녀의 육체는 뜨거운 피와 함께, 어머! 저기로 흡수돼버렸대! 뭐야, 당신은 달려가 계시록을 주었지만 당신의 몸이 통제를 벗어나 허공으로 뜨고 있음 발견합니다. 어머 세상에, 어떡하지? 내가 허공으로 뜨고 있어! 아, 어떡해. 나도 이제 나도 저기로 빨려드나봐. 위험한걸. <laughs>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이미 늦은 것 같아.
어, 얘네들 나 버린 것 같아. 이제 얘네들 나 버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당신의 마지막 기억은 그녀에 의해 에테르의 바다로. 그러면 이제 약간 이렇게 되겠구만. 뽀글뽀글뽀글.
팔자 좋네.
어, 뭐야?
내가 지금 티그리엘의 심부름을 다녀오는 동안 잠이나 자고 있고 말이야.
혹시 과거로 가는 건가? 봐봐, 지난주에 지휘관으로 임명받았대.
지난주에 지휘관으로 임명받았는데 벌써 있으면 어떡해.
야, 과거로 왔나 보다. 과거로 와가지고 다시 시작을 하는 건가 본데.
어? 가만 안 둬.
저 때는 망했나 보다. 방금 거는 다시 시작해가지고 이제 지키는 그런 내용인가 본데. 게으름 피우는 거라면 네가 한숨일걸? 난 오늘 하루 종일 바빴어.
오호, 말주변이 좋네. 하지만 난 게으름은 피워도 너처럼 길바닥에서 잠은 못 자.
너도, 너도 뼈 빠지게 고생해봐. 길바닥에서 잠이 오나 안 오나. 피곤하면 다 자. 구구까까? 소망의 신전에서 더 많은 영웅을 소환할 수 있어. 이 말은 영웅을 소환하라는 뜻이겠죠? 아, 지금이다. 첫 소환은 무료야. 알았어. 오, 이런 걸 그려야 돼? 오 단의 패턴을 그리래. <laughs> 진짜. 와! 와, 애니메이션이다, 애니메이션!
알겠다. 지금부터 나 우라노스가 너의 호위를 맡는다.
우라노스. 와, 나 한 번에 지금 스알 나온 거야, 지금?
그녀와 만난 후에 다시
괜찮아요.
아, 지금 바로 만나요, 우리? Nope. 소환. 아니, 나 소환하고 싶어! 소환하게 해줘! 한 번 더 해야지. 내 앞에 진정한 모습으로 나타나도록 해라. 마호츠카이! 찌! 오! 얘 약간 다크엘프 같이 생겼는데?
난 에스테스다. 무녀치들의 왕이지.
에스테스. 아니 근데 에스에스알, 에스알 되게 잘 나온다. 궁극기, 버프, 치유.
가바나가 함께하길.
와, 뭐야 방금 저거 눈이야? 와, 뒷배경에 이거 다리 눈으로 변하는 거.
신성한 달빛 세례를 받으라.
와, 이거는 좀 아이디어 괜찮다. 한 번 더. 이제 단 한 번지 나오지 못했던 에스에스알을 뽑아보겠어. 나와라 나의 마법.
마법진을 실패해버렸어요. 제가 육망성을 그려야 되는데 그냥 삼각형을 그리는 바람에 나의 마력이 부족해서 결국 에스에스알을 뽑아내지 못했군. 힘이 너무 부족해버렸어. 힘이 부족해서 그래. 힘이. 기다려봐, 잠깐만. 느껴진다. 스알의 기운이 느껴져! <laughs> 나와라 나의 어둠의 여왕이여. 아니, 어둠의 백작 샤토르요.
어떤 미친놈이 날 소환한 거지? 혹시 유혹을 맛본 건?
잠깐 여자랑 헷갈렸어. 이제 나이가 드니까 좀 침침해. 어. 이제 한번 덱 구성을 해봐야겠어요. 아니 근데 그 전에 에스에스알이 진짜 되게 잘 나온다. 아니 보통 더럽게 안 나오는데 에스에스알 그냥 막 퍼다주네. 거의 개꿀이잖아. 송도를 비춘 반올이 날 살포시 안아주었네. 어, 되게 시 같다. 어머, 황진이잖아. 어쩐지 황진이니까 시를 이렇게 잘 짓나 했네. 시 같다 했네. 백만 예약 달성 축하합니다. 전투 챕터 이를 클리어한 모든 지휘관은 명월 가녀 황진이를 무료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어?
여행하는 음유시인 황진이에요.
황진이.
당신은 저 달빛을 느낄 수 있나요?
황진이는 칼춤을 잘 추는데. 칼춤! 어디 그러면 한번 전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아니 얘네들 레벨이 십일이나 돼. 설마 오성짜리인데 죽지는 않겠지 그래도? 설마 죽을라고? 쪼, 아 뭐야 힐러잖아. 이런 제기랄.
허점투성이구나.
허점투성이구나.
당신
이게 바로 기사단에 둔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뭐야 그냥 이겨버렸네? 아 진짜 이제 좀 보는 눈이 생겼나 보구만. 일단 광클 궁, 궁수 때까지.
그들은 널 배신했어.
오, 아 굳어, 굳었다. 얘 굳으니까 타고. 너
신성한 달빛 세례를 받아라!
미안해.
황진이 황진이 황진이.
이제 그만 사라져주지.
그렇지. 노래 불러주면은 얘로부터 노래 부르면은 버프 힐. 어.
마음껏 열.
샤 샤샤 샤샤.
젠장, 이 정도로 우리의 부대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다니 죽음을 자초하는군.
와, 그냥 일반 몹도 이렇게 더빙이 되어 있단 말이야? 아니 근데 이 게임은 풀 더빙 돼 있어가지고 또 이런 거 애니메이션 스토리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좋겠다. 도감, 아마테라스 이런 애도 볼... 오, 이거 뭐 캐릭터 모드로도 볼 수 있구나! 이 친구 좀 이뻐 보이는데 이거?
춤추어라, 신의 빛이여.
와, 아니 이런 캐릭터를 못 뽑다니 너무 원통하다. 해응 해응 오빠 쭈쭈 파티.
타 죽고 싶지 않으면
<laughs> 해응.
춤추어라 지옥의 화염이.
아, 얘도 좀 약하네.
타 죽고 싶지
약한 애들이 좀 있구만. 와, 뭐야, 조자룡! 아니 조자룡이 있다고?
한 번도 패배.
한번 봐봐야겠어.
여기까지다.
오, 뭐야 이거 좋은 자료 이거 버프 형식이네 스킬이. 뭐 이순신도 있었다고요?
용의 창.
이순신 어딨어 이순신? 아, 여기 있네.
죽음으로 나라의 충성을 다하겠소.
헤응. 아니 <laughs> 우리 순신이 오빠 너무 잘생겼는걸. <laughs> 아니 순신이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 캐릭터 너무 잘 뽑혔고. 전멸 폭발.
바로 지금이다.
너무 간지나. <laughs> 너무 너무 간지나.
바로 지금이다.
저 표, 저 표정 봐. 띵!
에이아이 로딩 완료. 질문을 입력하세요.
인공지능 캐릭터? 안드로이드? 이런 캐릭터도 인기 많지. 내가 봤을 때 왠지 이거 궁극기 퀄리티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리스크 체크 완료.
그럼 그렇지.
보호막 가동.
<laughs> 역시 이렇게 십덕 요소가 갖춰진 애들은 엄청난 이 퀄리티 <laughs> 냄새가 나. 난 아주 잘 알고 있어.
리스크 체크 완료. 보호막 가동.
<laughs> 심지어 무적이야.
No, no, no.
에이아이 로딩.
미쳐버렸군. 에코! 자, 오늘 이렇게 심포니 오브 에픽 다같이 한번 플레이를 해봤고요. 제가 이 게임 봤을 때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일러스트! 일러스트가 진짜 엄청 훌륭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확실히 <laughs> 잘 뽑힌 캐릭터는 그만큼 애니메이션도 너무 훌륭하게 잘 나온 이 부분이 뭐랄까, 사실은 이런 부분이 가챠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그런 수집 욕구를 충족시키는데 도움이 되기는 하거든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성을 잘 해놓으면 대단히 편하다. 그리고 이제 육성하기도 좀 편하다. 연예인 권상우님과 짬타수아가 함께한 심포니 오브 에픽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우리 항상 퇴근길 과제할 때는 뭐다? 심포니 오브 에픽 꼭 옆에다가 두고 하세요. <laughs> 그럼 여기까지 모두 안녕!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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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